안녕하세요, 예화입니다. 오늘은 LG 코드제로 무선 청소기 삼 종 가지고 왔습니다. 청소기 살 때 이런 고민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가볍고 편안한 게 좋을까? 아니면 흡입력 센 거 살까? 그것도 아니면 물걸레 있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 요즘은 종류도 많고 기능도 다양해서 고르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아직도 고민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우리 집엔 어떤 제품이 찰떡일지 제가 딱 정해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는 만족스럽다는 평이 가장 많았던 LG 코드제로 오브제컬렉션 A seven Core 무선 청소기부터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써보니까 저도 새 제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들긴 했어요. 먼저 컬러는 카밍 베이지, 에센스 그라파이트 두 가지로 출시가 됐는데요. 컬러는 지극히 취향 차이긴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오브제 컬렉션은 카밍 베이지가 국룰인 것 같긴 해요. 튀지 않고 은은한 컬러의 심플하고 모던한 디자인이라 어디에 둬도 잘 어울려서 좋더라고요. 보통 청소기는 스테이션에 보관한다고 해도 눈에 보이는 데 두면 좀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근데 LG 코드제로의 청소기와 올인원 타워는 마감도 고급스러워서 오히려 잘 보이는 곳에 세워두고 싶은 느낌이랄까? 실제로 거실에서 제일 잘 보이는 데 두고 쓰고 있는데 볼 때마다 뿌듯하더라고요. 구성품은 제품 본체와 올인원 타워, 슬림 파워 드라이브 마루 흡입구, 침구, 틈새 다용도 흡입구, 배터리 한 개까지 구성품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까지는 보통 청소기와 큰 차이가 없는데 청소기 하나로 흡입 물걸레 청소를 둘 다 할 수 있다는 건 확실히 메리트가 있죠? 흡입구만 바꿔서 끼우면 되니까 번거롭지도 않고요. 그리고 액세서리 수납은 개인적으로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전에 쓰던 제품은 수납 공간이 따로 없어서 창고에 넣었다 뺐다 했거든요. 자리 차지도 안 하고 그때그때 꺼내 쓸 수 있어서 편했고 메인 흡입구 두 개도 바깥쪽에 깔끔하게 거치할 수 있었어요. 아무리 예쁘고 구성이 좋고 수납이 잘 돼도 청소기는 결국 청소를 잘해야 되잖아요. 제일 많이 사용하는 슬림파워 드라이브 마루 흡입구부터 보여드리면 최대 이백이십 와트 흡입력으로 작은 먼지부터 과자가루, 머리카락은 그냥 순삭이에요. 사실 이 정도는 껌이죠. 이제부터 청소기의 기본 세 가지 기능을 테스트해볼 건데요. 집에 무선 청소기 한 대씩은 있으시잖아요. 집에 있는 거랑 한번 같이 테스트해보세요. 저도 전에 쓰던 청소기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흡입력이나 성능 유지력 면에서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먼저 카펫 청소도 해봤는데요. 일부러 카펫 위에 원두, 밀가루, 머리카락을 뿌려놨는데 흡입구가 바닥에 밀착되면서 잘 빨아들이더라고요. 그리고 바닥에 바둑알, 동전, 물병을 두고 흡입력 테스트 해봤는데요. 바둑알은 한 번 지나가니까 그대로 다 들어갔고 동전은 납작해서 흡입력이 애매하면 잘 안 빨리는데 쓱 밀어주면 그대로 쑥! 반신반의했던 물이 들어있는 페트병도 보이시죠? 오백 밀리리터 물병도 흡입구에 딱! 솔직히 이 정도 흡입력이면 집에서 나온 이물질이나 먼지는 이지하죠. 참고로 흡입력은 표준, 강, 터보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끔 청소하다 보면 큰 휴지나 뭉친 먼지, 머리카락 때문에 흡입구가 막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엘지 에이 세븐 코어는 막힘없이 들어가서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입자가 고운 미숫가루나 밀가루도 당연히 잘 흡입했고 먼지통 용량도 삼백오십 밀리리터로 넉넉해서 좋았습니다. 예전엔 큰 먼지 보면 아 이건 손으로 주워야겠다 했었는데 이젠 그냥 밀어버립니다. 표준 모드 사용 시 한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터보 모드는 육 분 정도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배터리 여분까지 사용한다고 가정하면 터보 모드로 십이 분 정도 사용이 가능한 거니까 상황에 따라서 청소 시간을 조절할 수 있겠죠? 써보면서 가장 좋았던 건 힘을 써서 꾹꾹 밀지 않아도 알아서 잘 흡입이 된다는 거였는데요. 가끔 청소기 돌릴 때 턱턱 걸리거나 왜 이렇게 안 나가지 싶을 때 있잖아요. 이 제품은 뭐랄까 이 밀리는 맛이 좋다랄까? 손잡이 방향이 청소기 주행 방향과 일치하는 핸들형 손잡이라서 직선으로 밀 때도 방향을 틀 때도 부드럽게 잘 따라와서 무겁게 느껴진다거나 손목에 무리가 오는 그런 느낌이 없었어요. 그리고 가끔 청소기를 돌리다가 기침이 나면 뭔가 먼지를 마시는 느낌이 들 때 있잖아요. 이 단계로 적용된 사이클론이 청소기로 들어오는 먼지를 공기랑 완전히 분리해서 먼지통에 모아주는 구조라 필터가 막힐 일도 없고 먼지가 밖으로 새어나오는 느낌도 없어요. 제가 비염이 좀 심한 편이거든요. 근데 냄새나 먼지 때문에 불편한 일이 없어서 알러지 있으신 분들이나 아이 키우시는 분들에게 딱일 것 같더라고요. 참고로 오 단계 미세먼지 차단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가 끝나고 올인원 타워에 거치만 해주면 충전과 동시에 먼지를 비워주는데요. 단순히 먼지만 흡입을 하는 게 아니라 삼 단계 미세먼지 차단 시스템이 있어서 먼지통을 비우는 도중에 미세먼지가 밖으로 날아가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청소의 마무리는 물걸레죠. 보통 물걸레 흡입구는 걸레가 금방 마르거나 바닥에 물기 자국이 남는 게 단점이었거든요. 이 제품은 전자식 펌프 자동물 공급 방식이라 걸레가 중간에 마를 일이 없어서 진짜 좋더라고요. 물통 용량도 사백오십 밀리리터라 넉넉하고요. 그리고 물걸레 청소만 가능한 게 아니라 앞쪽에 먼지 흡입구가 있어서 흡입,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할 수 있는데요. 테스트를 좀 해보니까 굳은 커피나 음료수, 소스 같은 건 몇 번 쓱 밀어주면 깨끗하게 닦였고 음료랑 과자 부스러기가 같이 있어도 깨끗하게 청소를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살짝 의외였던 게 아무래도 물이 들어가니까 힘을 좀 줘야겠는데 싶었거든요. 근데 막상 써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부드럽게 밀리고 약간 내가 닦는 게 아니라 청소기가 알아서 닦아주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엘지 코드제로 에이 세븐 코어는 밸런스형 청소기라는 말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흡입 물걸레 청소를 한 번에 끝낼 수 있다는 게 매일 청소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좋더라고요. 정리하자면 크게 튀진 않지만 골고루 다 잘하는 그런 느낌? 다음은 엘지 코드제로 에이아이 오브제컬렉션 에이 나인인데요. 청소도 스타일이 있잖아요. 눈에 보일 때마다 바로바로 하는 사람, 몰아서 하는 사람, 미루다가 더 이상 못 참겠어서 하는 사람. 저는 완전 한 번에 할 때 확실히 끝내자 타입이거든요. 저랑 비슷한 분들은 이 제품이 딱 맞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앞에서 보여드렸던 에이 세븐 코어랑 비슷하긴 한데 속은 완전히 달라요. 우선 최대 흡입력이 삼백이십 와트라서 집안에서 나올 수 있는 먼지, 과자 부스러기, 머리카락, 카펫까지 시원시원하게 청소를 할 수 있는데요. 물병 테스트도 해봤는데 흡입구에 닿자마자 착 붙는 거 보이시죠? 오백 밀리리터 물병도 쉽게 들어올리니까 흡입력은 따로 말할 게 없어요.
모드는 표준, 강, 터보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한데 띵큐 앱을 사용하면 스마트 기능으로 사용 패턴에 맞게 청소 시작 시 흡입력을 조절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표준 흡입력 조절 기능으로 알아서 최근 청소 시간과 실시간 배터리 사용량을 분석해서 흡입력을 조절해주니까 번거롭게 조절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 제품의 킥은 안심 스팀 물걸레 흡입구인데요. 육십 도로 데워진 스팀 물걸레로 찌든 오염물도 쉽게 닦을 수 있어요. 요리하고 나서 주방 바닥에 튄 고기 기름이나 소스 같은 거 닦을 때 쓰면 깨끗하게 잘 닦여서 좋더라고요. 일반 물걸레보다 더 위생적이기도 합니다. 청소 모드는 물걸레, 온수 물걸레, 안심 스팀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평소에 온수 물걸레 모드를 많이 쓰고 주말에 대청소할 때는 안심 스팀 모드로 쓰고 있습니다. 자동 물 공급이랑 흡입 청소도 당연히 가능한데요. 안정성은 백 점을 주고 싶어요. 헤드가 들리면 바로 스팀, 온수 공급이 중단되고 약 이십 초 정도 움직임이 없어도 공급이 중단됩니다. 정리를 하자면 내 사용 패턴에 맞는 흡입력과 스팀 물걸레가 있는 제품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에게 딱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LG 코드제로 에이 파이브인데요. 이 제품의 장점은 명확해요. 가벼움! 저는 청소기 살 때 흡입력이랑 기능만큼 무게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청소기 돌리다가 손목이 아파서 중단했던 기억 다들 있으시죠? 바닥 청소할 때야 그렇다 쳐도 이 에어컨 위나 창틀, 옷장 위에 먼지를 청소할 때는 팔이랑 어깨가 결려서 아, 이걸 왜 시작했지 싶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일 점 구칠 킬로그램으로 들자마자 가볍다는 게 느껴지고 청소할 때 팔이 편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총 두 개의 듀얼 내장형 틈새 흡입구가 있어서 굳이 액세서리를 꺼내고 끼울 필요 없이 헤드만 제거해주면 끝! 제가 써보니까 화장대나 책상, 소파 청소할 때 좋긴 한데 백오십 와트 흡입력의 무선이라서 자동차 청소할 때 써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에이 세븐 코어와 동일하게 먼지를 공기랑 완전히 분리해서 먼지통에 모아주는 이 단계 멀티 사이클론이랑 오 단계 미세먼지 차단 시스템도 탑재되었어요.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은 없지만 원룸이나 거실이 좁은 집에서도 부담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두 제품이랑 마찬가지로 물걸레와 흡입 청소도 동시에 가능한데요. 보통 물걸레 기능이 있는 청소기들은 대부분 무겁거나 부피가 좀 큰 편이잖아요. 얘는 얇고 가벼운데 물걸레 청소도 할 수 있는 게 꽤 메리트 있죠? 저도 로청을 쓰고 있지만 꼭 빼먹는 공간들이 있거든요. 그때 에이 파이브로 마무리를 하면 완벽합니다. 둘의 공통점은 뭐다? 힘이 안 들고 청소를 할 수 있다. 눈에 먼지나 머리카락이 보이면 못 참는 분들 계시잖아요. 로청 돌리기 애매할 때 쓰면 딱입니다. 세 개의 제품을 써보면서 느낀 건 흡입력 기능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 청소 스타일을 아는 게 중요하구나 싶더라고요. 결론은 이거예요. 뭐가 더 좋냐보단 어떤 게 우리 집에 더 잘 맞냐? 정리를 해보자면 청소를 한 번에 제대로 끝내고 싶다면 에이 나인 에이아이, 밸런스 있게 매일 쓰고 싶다면 에이 세븐 코어를, 눈에 보이는 먼지를 못 참는다면 에이 파이브를 추천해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에이 세븐 코어 쓰고 있습니다. 청소는 매일매일 해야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제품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